안녕하십니까. 오공작가입니다. 저는 이비인후과 의사이자 두 권의 책을 쓴 작가입니다. 저는 사실 여러 가지 분야를 관심이 많은데요. 저는 이비인후과 의사이면서 코로나 기간에는 두 권의 책을 썼고 사실 내 아이의 아빠입니다. 많이 바쁘지만 애 육아하고 진료 보고 점심때나 시간을 내서 이렇게 유튜브를 만듭니다. 이명에 대한 이렇게 관심이 많으셔서 이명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올리겠습니다. 저는 보청기 스타트업인 올리브 유니온이라는 스타트업 회사에 투자한 투자자이자 이사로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이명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은 있지만 막상 병원에 가면 이명은 가지고 가야 돼요. 친구가 돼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 이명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이명은 신장 기능의 문제 뭐 이런 문제 때문에 보약을 먹어야 된다. 혈장 치료를 해야 된다. 어떤 치료를 해야 된다. 이렇게 그런 막연한 이렇게 치료를 알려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그런 치료가 치료가 된다면 당연히 하고 싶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명에 대한 정확한 원인과 인식, 요즘에 지금까지 개발된 이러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정보가 많이 도움이 된다면 많은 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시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명은 귀에서 나는데요. 삐 소리나 아니면 쏴 귀뚜라미 소리, 매미 소리 이렇게 나죠. 그래서 이명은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이명은 자각적으로 자신에게만 들리는 이명, 타각적인 이명이 있지만 대부분 자각적인 이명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머리에서 들리는 아주 고통스러운 소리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명은 초기에 치료를 잘해야 됩니다. 초기에 이명이 들릴 때 정확한 원인을 진단을 하고, 만약에 난청이 있다면 조기에 난청 진단을 해서 보청기를 끼면 쉽게 이명 치료가 되고요. 하지만 고주파 난청, 보청기가 필요 없는 그런 이명에서는 정말 치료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앞에서 말한 것처럼 다양한 이명의 치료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한 가지 가장 중요한 점은, 이명을 줄이는 가장 중요한 점은 사실은 이명이 생기는 원인을 알게 되면 우리가 이명에 대한 치료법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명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소음성 손상 또는 약물 또는 노화 이런 원인 때문에 외유모세포 또는 내유모세포, 유모세포의 손상 때문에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유모세포 손상이 됐는데 어떤 사람이 이명이 안 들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이 들리는데요. 사실은 이명이 일시적으로 들린 사람들은 머리에서 어떤 보상을 해서 좋아졌지만 어떤 경우에는 점점점 이명이 들리게 되는 것을 머리에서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신호가 안 가는데도 이제 신호가 만들어지는 거죠. 처음에는 이명이 다 같이 들리지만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머리에서 이 머리에는 이제 소리를 듣는 부분 있죠. 그 영역이 과활성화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리가 안 들리는데도 상상 속에 소리가 들리는 거죠. 예를 들면 좀 이런 예는 좀 그렇지만 손발이 잘린 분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머릿속에서 손과 발이 있는 느낌을 난다고. 그래서 이명이 한번 실제로 들리고 나서 어떤 사람은 그냥 사라지는데 머릿속에서 과활성화돼서 그 부분이 유독히 우리가 활성화되면서 이명이 그냥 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명이 들리는 기전은 처음에 유모세포의 손상입니다. 그래서 난청이 심하면 보청기를 끼면 없어지고요. 만약에 난청이 없는 경우는 이제 어떻게 인식을 줄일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명에 대한 검사를 해서 이명도 검사를 해서 이명이 어디서 들리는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머리 쪽이 걱정된다면 뇌파 검사를 해서 청신경 종양이 없다는 걸 확인하고, 너무 걱정이 된다면 종합검진 때 CT, MRI를 찍어서 머릿속에 문제가 없는 것을 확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어떤 대체의학이나 한의학 쪽에서는 신장의 문제를 이야기하는데요. 사실은 그런 거는 너무 막연하기 때문에 사실 현대의학에서는 저희가 그쪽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아직까지는 정확한 객관적인 이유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렇게 이명에 대한 검사를 해서 머리 쪽 문제가 아닌 걸 알고요. 이제는 이명이 들리는 거는 어쩔 수 없구나 이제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이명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또는 수면장애, 불안증, 우울증이 있을 때 훨씬 크게 들리게 됩니다. 그러한 분들이 감각이 더 예민해지고 뇌가 훨씬 더 활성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예를 드는 게 변연계인데요. 변연계는 우리가 감정을 담당하는 데인데요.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 아니면 안 좋은 생각도 마치 중요한 소리처럼 들리기 때문에 이명 인식이 커집니다. 냉장고 소리 처음에 들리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안 들리고요. 하지만 자신의 이름 소리 또는 자신의 아이가 우는 소리는 아주 중요한 소리이기 때문에 잘 들립니다. 그래서 이명에 대해서 계속 없애려고 그러고 고통스러워하면 이명이 마치 중요한 소리로 되기 때문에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명에 대해서는 감정적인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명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인식이 너무 심하게 하는구나, 이것을 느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으면 망상활성체계인데요. 망상활성체계라는 거는 뇌간에서 우리가 정보들을 대뇌로 한 5%를 보내는데요. 주로 연수, 뇌교, 그리고 그 위에는 중뇌가 있죠. 이러한 데서 정보를 받아들여서 뇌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망상활성체계에서는 자신의 아주 중요한 소리만 보내기 때문에 이명을 관심을 가지고 없애려고 하고 계속 중요하다 보면 사실은 다른 감각들이 안 들어오고 이명만 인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조용히 걸으면서 바람도 쐬고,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이명의 인식이 줄겠죠. 많은 분들이 여행을 가거나 일을 할 때는 이명이 안 들리거든요. 근데 저녁에 잘 때 되면 다른 감각을 안 쓰잖아요. 그때 이제 이명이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명이 이제 그때 들릴 때는, 그래서 이명 재활 훈련이 중요합니다. 이명 재훈련 치료라는 거는 이명 자체가 들리는 건 어쩔 수 없이 인정을 하고, 그 소리를 비슷한 소리나 아니면 음악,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 아니면 백색 잡음을 이명이 들리는 소리보다는 작게 해서 적응을 시키는 겁니다. 만약에 이명 소리만큼 하거나 더 크게 하면 소리를 줄이면 바로 이명이 들리기 때문에 이명보다 더 작게, 조금 작게 만들어서 이명이 좀 덜 들리는 수준으로 하게 되면 적응이 됩니다. 이런 이명 재활훈련은, 재훈련 치료는 계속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고요. 결국은 6개월, 1년, 2년이 지나 보면 이게 적응이 되고 이명 소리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명의 치료는 유모세포의 손상이라는 걸 이해를 하고, 그리고 자신의 그 소리에 대한, 이명에 대한 감각이 예민해졌다는 걸 아는 게 치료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유모세포 손상이 전반적으로 되어 있다면 보청기를 쓰면 되고요. 만약에 고주파 난청이라면 이때는 어쩔 수 없이 이명에 대해서 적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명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겁니다. 부정적인 인식을 하면 할수록 이명의 소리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으로 이명 자체를 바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손상된 세포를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분들이 이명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오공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